게임을 시작합니다.
네, 패 정말 별로죠? 네, 안 갈래.
다.
안 갈래. 두 장 남았잖아.
트리플.
음.
One pair.
음. 음.
이제 제대로 가요.
야, 기분 되게 좋았겠네. 끝에 막 삼, 삼, 삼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이, 사, 오 가자. 나도 원이다, 윤성아.
콜. 콜.
이 사람은 이제 오가 나한테 하나 더 있다는 건 모르고 있지만
하. 콜. 콜.
내가 오, 육, 칠이기 때문에.
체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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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콜. 하. 다이. 다이.
그렇죠.
이 정도면
이거 안 떴어도 애들 죽었어요. 음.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기들 패가 안 좋고 저는 스트레이트다 뭐 인정한 거죠. 근데 뭐 카투나 마투만 있었어도 쫓아왔겠잖나?
하. 콜. 콜.
구하고 십이 모자란데 이걸 칠, 팔, 구 가도 이건 필요 없습니다. 다이 하는 게 낫습니다.
콜.
가망성이 없어요.
콜. 체크. 하. 콜. 콜. 스트레이트.
Two pair.
Two pair. 이제 제대로 가요.
명령인가? 김비서.
시작합니다.
자네 지금 명령인가? 따르겠네. I will follow you. I will follow you.
하. 콜.
<clears throat> 어우, 아, 죽어줘, 죽어줘.
콜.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자, 얘가
게임을 시작합니다.
사사제이 원페어. 아, 사원페어 버려, 버려. 잘 버렸네. 응, 미안해 사야.
콜.
사야 미안해. 성공해서 돌아올게. 꽂혀라! 아우, 사한테 미안하지 않으려면 메이드가 되어야 한다. 기유. 자, 미안. 사야 안 미안하도록 나요! 내가 금요 환영해줄게. 달려가줄게. 오징어 삼불, 오삼불고기도 아니고 오사불고기가. 사야, 너의 희생이 지금의 날 만들었어. 내가 호강시켜줄게. 사야! 사야 왔구나. 고마워. 내가 부자가 돼 있었어. 이제 너와 함께 다시 한번 플러시 도전하자꾸나. 마담 플러시 큐제이 구팔 사 플러시로 가자. 어, 사야. 짝꿍도 데려왔구나. 사야. 어머, 육조가 넘어왔어. 어머, 마투. 그냥 여기서 하자. 뭐 마투가 건점 아투네. 잘 꺾었지? 제일 꼬랩이잖아. 그치? 거기서 꺾고 정도면 괜찮잖아. 사야. 연속들 육, 칠, 팔, 구십인 척 할 테야. 제가 패가 별로 안 좋아라. 에잉, 사야.
게임을 시작합니다.
에이스. 에이스야, 미안해. 너를 버렸지만 성공해서 돌아올게. 어머, 애들 무섭게 덤빈다, 에이스야.
다이.
음, 차갑다. 손은 너보다 빠르다. 에이스야, 너의 희생이 있었기에 내가 이렇게 돌아올 수 있었어. 잘 먹고 잘 살자, 에이스야. 자, 패가 개패죠? 이럴 땐 한 번씩 꺾어줘야 돼요. 제 패 안 좋을 땐 죽는구나. 제가 치고 나올 땐 진짠가 배? 뭐 이러면서.
하, 안타깝네요. 마담 플러시가 에스 플러시한테 뒤돌려 회축 맞기로 혼절 상태로 당하셨어. 아, 어. 자, 닭대가리라고 하죠. 이원페어. 자, 짝쿵이 있기 때문에, 짜와 쿵이 있기 때문에 가봅니다. 자, 짝쿵카 예, 질러줍니다. 텐이 근데 양쪽에 있기 때문에 조금 의심은 사겠네요. 안 떴을 것 같아염. 이렇게. 이거 비쌉니까? 이거 근데 아, 바로 치면 안 돼. 녀석 날 꼬시다니. 내 돈을 국수 면발 땡기듯 땡겨 먹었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음.
하, 콜,
까꿍 까꿍.
고맙습니다.
승리 후에 마시는 콜라 한 잔의 여유. 빅토리 코크. 음. 뭐야? 어머, 이봉 따위 무섭지 않아. 싸구려로 몰아갈 테니. 죽어줘. 아유, 더 이상 못 가겠다. 후달후달. 애간장이 녹아 녹아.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사하고 삼이 한쪽으로 있죠. 오른쪽에 사, 삼 다 있죠. 어, 사, 삼이 다 있기 때문에. 아니, 근데 투표 갖고 집 바라보면 안 되잖아. 확률적으로 없단 말이야. 음, 내가 근데 육구에 쳤기 때문에 애들 무서워해. 그렇잖아. 기권승! 권승이 어디 갔니? 기권승! 예, 기황후라는 드라마 보셨어요? 예, 기씨. 제 외할머님이 기씨 성을 가지신, 예, 기황후의 후손이셨더랬었었더랬었지요.
콜,
팔, 구, 십, J, J, J 오면 뭐예요? Q까지 됐잖아. 아, 뭐야. 애들 똥줄 태웠어요, 한번. 자, J 와라, J 와라. 아, 콜 받냐, 너. 크크크, 웃어줘, 웃어줘. 이조 돈이야?
잠시 쉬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마담 미안해. 다음에 올게, 마담. 돈 벌어올게, 마담. 킹이 오냐? 마누라 보내고 킹 남편이 왔네? 자, 육, 칠, 팔, 구 괜찮죠? 이건 뭐 금액이 안 비싸니까 투자금이에요. 예, 투자금이에요. 예, 투자금. 근데 너무 안 질러놨다. 눈 돌아갔니 너? 눈 돌아간 거니? 제 체크한 거 보니까 별거 없어요. 단전 호흡으로 웃어주자. <laughs> 좋아요. 이럴 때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알잖아요. 이 바닥 그래요. 이럴 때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야. 어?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에, 어, 자, 카원이 있는 데다가 삼 들어오면 이, 삼, 사, 오, 육이기 때문에 지그시 넌지시 눌러줍니다. 카투까지 되기 때문에, 예, 오늘 받아주죠. 싸니까. 하지만 싸도 지갑에서 돈은 나온다는 거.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칠, 팔, 구, 십, J, Q까지 가볼까요? J에서 끝나도 되는데 팔! 육, 칠, 팔, 구, 십, J 하려는구나. 그래. 자, 오른쪽에 팔이 있지만 나도 팔 다오. 쟤는 왼팔, 나는 오른팔. 얘는 오른팔 갖고 그 다음 왼팔. 음, 다시, 다시 잘해봐. 자, 구십 J, Q, K. 그 팔 또는 J. 괜찮아. 자, 나 스트레이트 뜬 것처럼 하는 거야. 쟤, 저 안 떴으면 나 치고 들어갈 거야. 아, 삥면 꼬시는 거야. 삥면 꼬시는 거야. 오케이. 걸려들었어. 왼쪽, 어머, 프라, 풀하우스인 척 했구나. 와, 쟤도 간택이 대단하네. 삥 치고 하프 치면 보통 어머 떴나 보다 하고 죽어주는데, 아, 플러시로 밀어붙이네요. 잉? 만약 떴다면, 지금 이겼으니까 멋있지만 떴다면, 아, 자제력이 없네요, 이런 소리 듣죠. 적당히 먹으면 되잖아. 중간쯤에서 그냥. 응? 그 콜 먹지 그냥 삥에서 그걸 또 쳐가지고 말이야.
오, 육, 칠, 팔 들어와야 돼요. 팔.
콜.
팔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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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나 빠져있어. 세 개나 빠져있어. 어머, 세 개나 빠져있고 그러니. 네 거야. 내 거 아닌 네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 거.
게임을 시작합니다.
칠구삼 됐나? 자, 삼 따위 바닥에 던져버려. 자, 삼 따위 던졌더니 하트가 되어 돌아왔네. 마음을 담아서 돌아온 우리 하트 쓰리 달려주자. 카원에다가 어, 오른쪽에 팔팔오오. 어우, 얘 뭐 액면만이에요. 저거 뭐 저거 뭐 되는 경우 잘 못 봤어. 플러스 이 오라이 let's go come on. 자, 십일 조 십삼 조.
플러시.
오케이 오케이. Alright, let's go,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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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됐나? 카 까발려줘. 어휴. 액면 카원에 사 플러스 이. 자, 스페이드 많이 안 보이죠? 한 번 더 질러줘. 아이들 주눅 들고 기 빠지게. 자, 자, 아이들 패 안 좋으면 알아서 죽게 돼 있고요. 카원이지만 눌러줘. 지그시 애들 안 좋으면 어머 육삼 오징어 육삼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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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개장 삼계탕 같이 해서 왔니? 아, 이번엔 뻘짓이었다 진짜. 걔 육삼 투표를 어떻게 봤지? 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렇게 처절한 어떤 그 반성 없이는 저런 거, 응? 돌아볼 시간을 뭐래니? 자, ten one. 자, ten one이면 눌러줘. 음, 액면 아름답다. 일 조도 안 넘어갔다는 거. 돈은 아름답지 않다. 어머, 또 콜이야? <laughs> 웃어줘, 웃어줘. 야, 삼 원 넌 너무했다. 돈이 막, 야, 돈이, 돈이, 나는 뻥카 치려고 그런 거지만 그 콜 따라오면서 삼 원으로 따라오면 어떡하니, 내 맴이 아, 뻥. 내 맴이 아, 뻥. 삼 들어오세요. 일, 이, 삼, 사, 오. 삼 들어오세요. 자, 밖에 삼 계세요? 삼 들어오세요. 원장님이 찾으세요. 삼 들어오세요.
자, 삼 들어오세요. 어머! 정확히 들어오셨어요. 어머, 제 플러시인가? 아, 이거만 먹을까? 이거만 먹자, 그냥.
백 스트레이트.
백 스트레이트가 더, 어, 나 플러시인 줄 얼마나 들었는데. 흘렸던 눈물만큼 느꼈던 희열도 컸던 게야, 그런 게야. 이제 한번, 아, 아, 콜만 봐. 아, 근데 이거 패가 별로잖아. 어머? 죽어줘, 죽어줘. 애들끼리 하프 연주회 하도록 놔둬. 난 즐기면 돼. 그럼 돼야. 잉!
콜, 콜. 체크. 콜. Two pair, one pair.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화장실 급하니까 마지막 한 판 하고, 예, 인사드리도록 할까요? 텐, 텐, 텐. 어, 십 제이.
하, 콜.
예, 마운트는 어렵겠네요. 큐케이에이, 큐케이가 안 들어가니까.
Die.
하프하면 더 쳐, 싸잖아. 어머, 연속 봐라. 날 무릎 꿇겠다. 자, 한 판 치고, 어,
두고 보자.
자, 한 판 치고, 예, 제가 인사드릴게요. 자, 자, 자.
하, 하, 콜, 하,
음, 꺾어줘. 또 하프 나와야지. 뭐, 그래봐야 뭐.
하,
어머!
콜,
니네 둘이 싸워라. 자, 결과만 보고 저 인사드릴게요.
이, 콜, Two pair,
하트. 하, 자초했네요. 안녕히 계세요.